우리의 성화는 리모델링이 아니고 뭐예요? 재건축이란 말이에요. 재건축. 요 한 가지만 딱 깨달으셔도 옛사람 빨리 막 다 어떻게 재건축하면 먼저 철거공사. 우리가 죽는 법도 잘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기초공사에 고린도전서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3장 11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아무도 이미 놓인 기초 외에 다른 기초를 놓을 수 없나니 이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새로 우리가 이제 재건축하는 데에 누가 기초예요? 예수님이 기초가 되죠. 예수님께서 비유도 말씀하셨듯이 모래 위에 집을 짓느냐 반석 위에 집을 짓느냐, 이게 지금 집 차이예요? 기초 차이예요? 기초죠, 기초. 기초를 내가 기준이고 내가 중심이고 나로부터 나의 의를 세우려고 나의 어떤 자랑 세우려고 나의 높임 세우려고 내 어떤 뭘 이루려고 열심히 하고 그렇게 했던 종교생활이냐, 아니면은 나의 것이 아니고 이제 주님 것이 되어져서 그분이 기초가 되어져서 내 기초로 사는 게 아니고 주님이 기초가로 바뀌어진 거예요. 주님이 중심이 되고 주님이 기준이 되고 주님이 주체가 되면 우리는 이제 주님 것으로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분의 사랑이 나오고 그분의 평안이 나오고 그분의 기쁨이 나오고 그분의 뜻이 나오고 그분의 겸손이 나오고 그분의 온유가 나오고, 네, 그런 관계로 우리가 이제 점점 점점 세워져가는 그것이 성화 과정으로서 우리가 이제 이루어가는 그리스도의 형상이 주님의 충만하신 장성한 분량까지 형성되는 거예요.